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을 담당하는 고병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17회 사회복지사 1급 국가자격시험의 3교시 1영역인 사회복지정책론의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복지정책론이라고 하는 것은 법제론과 이게 교집합되는 부분이 한 67문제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정책론과 법제론을 좀 같이 아니면 같이 연이어서 공부하시는 것이 아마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1번부터 25번까지 25개 문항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운영주체의 책임에 대한 원칙으로 옳은 것은, 사회보장제도의 운영주체는 헌법 제34조 2항 규정에 의해서 국가는 사회복지, 사회보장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진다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때문에 이제 공공이 되겠는데, 사회보험은 국가 책임으로 시행한다. 사회보장기본법 규정에 의해서 사회보험은 국가 책임으로, 공공부조 및 사회서비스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으로 행함을 원칙으로 한다. 자, 좋습니다. 공공부조는 지방자치단체가 전적으로, 답은 2번이군요. 공공부조 사회서비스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으로 행함을 원칙으로 한다는 것이지 지방자치단체가 전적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틀린 거지요. 다음에 사회서비스는 지방자치만의 책임으로 아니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으로. 국가는 사회보장에 관하여 민간단체의 참여를 제한한다. 사회보장에 관하여 민간단체의 참여를 제한, 이 제한이란 말이 어느 정도인지는 오류는 있지만 도와도 보시고, 사회보험에 드는 비용은 국가가 전부나 일부를 부담할 수 있다. 사회보장기본법 규정이 되어 있지 않. 저번 사실 어쩌면 법제론입니다. 그래서 하자는 4번의 함정이 있으나 워낙 명확하게 1번에 법률 규정으로 되어 있어서 사회보험은 국가 책임으로 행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답은 1번이 되겠어요. 우리나라 사회복지제도 중 보편주의 범주에 포함되는 것은, 우리나라 사회복지제도를 크게 본다면 사회보험과 공공부조 또 사회복지 서비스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사회보험은 보편주의를 원칙으로, 공공부조는 선별주의를 원칙으로 하지 않습니까? 좀 저기 보편주의. 의료급여는 국민 기초생활보장급여의 하나지요. 생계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의료급여, 해상급여, 장제급여, 자활급여, 공공부조가 되겠고, 선별주의, 생계급여, 주거급여 전부. 기초연금도 역시 기초연금법 공공부조 아니겠습니까? 실업급여는 고용보험사업 중에 고용안정 직업능력개발사업, 실업급여, 육아휴직급여, 그리고 출산전후휴가급여, 이 네 가지 사업 중에 하나의 실업. 이것은 사회보험의 하나인 고용보험의 급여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어요. 다음에 3번 문제를 보시면 민간의 사회복지에 대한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정책의 내용이 아닌 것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사회복지 사업과 민간 부문의 사회복지 증진 활동이 원활하게 연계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된다. 아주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더욱이나 1980년대 이후 복지국가 위기를 극복하자는 노력 속에서 민간 부문의 개입이 적극 권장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다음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의 인권이 충분히 존중되는 방식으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해야, 이것도 당연하지요. 보건복지부 장관은 사회복지시설에서 제공하는 사회복지 서비스의 최저 기준을 마련해야 된다. 자, 이 자체 사회복지 서비스의 최저 기준을 누가 마련한다? 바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하는 것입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한 사회복지시설은 사회복지법인이나 비영리법인에 위탁하여 운영하게 할 수 있다. 사회복지사업법 규정이 나와 있고 이때 위탁하여 운영하게 할 수 있을 때 위탁 계약 기간은 5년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법인에 우선하여 사회복지시설을 설치 운영할 수 없다? 아니지요. 사회복지사업법 규정에 의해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복지시설을 설치 운영할 수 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설치 운영하는 사회복지시설은 사회복지법인이나 비영리법인에 위탁하여 운영하게 할 수 있다. 그 계약기간은 5년을 원칙으로 하고 갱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당연히 우선하여 설치 운영할 수 있고 사회복지법인은 꼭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사회복지법인을 설치 운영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시도지사의 허가, 시도지사 나와 있지요. 그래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자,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에 보시면 반집합주의가 선호하는 가치 영역이 아닌 것은, 자, 조지와 율딩의 사회복지의 분류를 보면 반집합주의, 소극적 집합주의, 그리고 페이비안 사회주의, 마르크스주의로 4개로 분류했던 것을 1994년에 이를 개정 그리고 증보해서 6개의 모형으로 바꿨습니다. 이름을 바꿨지요. 반집합주의는 신우파, 소극적 집합주의는 중도 노선, 페이비언 사회주의는 사회민주주의, 그리고 마르크스주의는 그대로 마르크스주의, 그리고 새로이 여성해방론에 관련된 페미니즘과 환경보호론에 관련된 그리니즘으로 이렇게 6개의 모형으로 나눴습니다. 여기 collectivism이라고 하는 집합주의, 안티 이게 들어가는 집합, 공동체 가치를 강조하느냐 개인 가치를 강조를 할 때 공동체 가치에 반대이기 때문에 여기는 개인 가치를 강조합니다. 개인 가치를 강조하면 누구나 이런 복수의 개념을 쓰지 않기 때문에 개인 가치를 강조하는 것은 개인, 자유, 시장, 경쟁, 효율, 그리고 성장 이런 용어에 초점을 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개인, 시장, 가족은 넣는데 경쟁, 평등이라고 하는 용어는 공동체 가치, 우리 모두라고 하는 복수의 개념이 포함될 때 평등이란 말이 나옵니다. 답은 3번이 되겠어요.
5번에 보시면 우리나라 산재보험에서 업무상 재해의 인정기준에 모두 고른 것은 업무상 재해가 종래에는 상당 인과관계를 가진 업무상 사유로 인한 것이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이제 늘어나서 불문법인 판례법에도 하나가 들어와서 이제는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뿐만 아니라 출퇴근 재해도 포함되었다. 바로 지금 그걸 질문한 겁니다. 새로이 들어온 걸 알고 있느냐 해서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출퇴근 재해가 들어와 있어요. 장애 등급은 사라진 용어가 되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답은 2번이 되겠어요. 6번에 보시면 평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험료 수준에 따라 급여를 차등하는 것은